흥이 난다 흥이나 흥미로운 미국 소식 다섯 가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미국과 중국 무역 협상 대성공. 재무장관이 협상 진전 발표하며 글로벌 경제 회복 기대감 쑥쑥. 관세 완화와 기술 교류 확대 가능성도 제기돼 주목받고 있어요. 특히 반도체 공급망 협력이 주요 의제로 떠올랐습니다. 둘째, 부채 한도 상향 조정, 채무불이행 위기 막고 시장 안정성 확보. 월스트리트는 안도하며 주식시장 반등 조짐 보여요. 국채금리 안정화로 투자 심리도 회복 중입니다. 셋째, 한국계 데이브 민 의원, 트럼프 관세 정책 비판, 한미 동맹의 중요성 강조하며 자유무역과 경제 협력 강화 촉구했어요. 아시아 국가들과의 다자 협력도 제안해 눈길 끌었어요. 넷째, 미국 마이너스 영국, 중국 비시장 정책 대응 위해 경제안보 협력 강화, 글로벌 투자 안보 챙기고 반도체 에이아이 분야 동맹국 공조 박차 가속, 양국은 핵심 기술 보호를 위한 새 협정도 논의 중입니다. 마지막, 트럼프 경제정책 지지율 최저치, 부정평가가 긍정평가 앞섰다. 인플레이션 우려 속 국민들 반응 뜨겁습니다. 과연 반등할 수 있을까? 경제 회복 속도에 대한 논쟁도 점점 가열되고 있어요. 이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말고 알찬 소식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